2월 20일 금요일 매일 말씀으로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6장 60절부터 71절 말씀입니다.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시는 줄 아시고 이르시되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하시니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아심이러라. 또 이르시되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하시니라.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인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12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하시니 이 말씀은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심이라. 그는 12 중에 하나로 예수를 팔 자러라. 아멘. 네, 어떤 사람과 관계를 맺을 때 그 사람이 나를 떠날까 봐 불안해 본 적 있으십니까? 사실 나는 그렇게 사랑 많은 사람도 아니고 그렇게 부유하거나 똑똑한 사람도 아닌데 상대방이 나를 너무 좋게만 알고 있을 때 느껴지는 불안함 말이죠. 이러다가 어느 날 내 밑바닥이 발견되고 내가 그렇게 넉넉한 사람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되면 실망해서 떠나겠지 하는 두려움입니다. 그래서 상처받기 싫어서 본인이 먼저 관계를 정리하고 떠나버리기도 하죠. 우리 안에는 누구나 누군가 나를 떠날까 봐 불안해하는 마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아주 많이 떠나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66절을 보면요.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고 합니다. 그렇게 따르던 사람들이 왜 한순간에 떠나갔을까요? 그리고 그 뒷모습을 보시는 예수님은 어떤 마음이셨을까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간 이유는요, 어제 우리가 본 말씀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내 피와 살을 먹고 마시라고 하셨거든요. 유대인들에게요, 피는요, 생명 그 자체라서 절대 먹으면 안 되는 금기사항이었고요. 이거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신 내용이었어요. 그런데 내 피를 마셔야 생명이 있다고 하시니까요. 와, 그들의 귀에는 하나님의 법을 어기라고 하는 신성 모독처럼 들렸을 겁니다. 거기에다가요, 이 원어적인 표현을 살펴보면요, 내 살을 먹어라, 이게 씹어먹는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으니 이 제자들조차도 이 말씀은 굉장히 어렵게 들렸어요. 그래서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라고 하면서 고개를 저었습니다. 여기서 어렵다는 건 이해가 안 간다는 게 아니라 도저히 못 받아들이겠다라고 하는 거부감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은요, 오해를 풀어주려고 하지 않으셨어요. 이거는 내가 진짜 육체를 먹으라는 게 아니잖아. 이거는 내 피를 진짜 마시라는 게 아니야. 이건 영적인 거야. 그렇게 구구절절 해명하지 않으십니다. 제자들이 수군거리는 걸 다 아시면서도 그렇게 아무 말도 안 하시고 그저 오해하는 대로 두시고 떠나는 그들을 붙잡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요, 예수님은요, 제자들과 진짜 관계 설정을 새로 하고 싶으셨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 앞전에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와요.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고 따랐던 제자들이 많았거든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따라가면 배고픔을 해결해 주시겠구나. 이 땅에서 먹고 사는 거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구나. 이러고 쫓아오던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나는 눈앞의 떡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주러 왔다는 것을 분명히 하고 그렇게 그 관계 설정 안에서, 진짜 관계 설정 안에서 출발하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요, 예수님은 내 곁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남느냐를 기준으로 행동하지 않으셨어요. 사람들이 자신을 오해하는 것에 있어서 더 이상 변명하려고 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기준은 그 사람이 나를 제대로 아는가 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솔직한 고백을 하는 사람을 기다렸던 것이죠. 예수님 솔직히 다 이해는 안 돼요. 그래도요, 예수님께서 생명이 있는 거는 제가 믿습니다. 저는 그래서 주님께 머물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 마음, 그 관계 설정을 주님을 원하셨습니다.
이런 예수님을 통해서 두 가지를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 두 가지가 묵상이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나 자신에 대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만드셨는지 그 온전한 내 모습을 안다면 내 모습이 부족하든 어떻든 더 이상 남을 만족시키거나 그렇게 만족시키려 애쓰거나 실망할까 봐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오해를 받고 사람들이 떠난다고 하여도 그 모든 과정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근거가 된다는 거예요. 내가 해명하지 않아도 되는구나. 오히려 그 과정을 통해서 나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사랑해줄 진짜 관계를 맺을 기회를 얻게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누군가 나의 진짜 모습을 보고 떠나겠지가 아니라 나의 이 진짜 모습을 보고도 사랑해주는 누군가, 그 진짜 관계, 정말 그 찐 관계가 시작될 수 있겠구나. 그것은 반드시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본연의 모습을 인정하고 받아들인다면 우리는 더 많은 것을 누리고 누군가가 떠날까 봐 걱정하는 게 아니라 내 진짜 모습을 정말 사랑해 줄 사람이 반드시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붙여줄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이, 그 소망이 더 생기게 될 줄 믿습니다. 둘째는 주님과의 관계입니다. 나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나는 예수님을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내가 생각했던 예수님과 다르다고 해서 혹은 이해되지 않는다고 해서 이 관계를 쉽게 멈추려고 하지는 않으십니까? 베드로처럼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라고 고백하며 예수님과 진짜 관계를 맺고 계십니까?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요. 제가 지금 말했던 이 오병이어부터 예수님의 피와 살을 먹으라고 했던 이 말씀, 그래서 오해해서 떠나는 사람들, 이런 것까지 한눈에 봐요. 그렇기 때문에 아, 진짜 제자가 되려면 이해되지 않아도 예수님을 선택해야 되겠구나, 이것을 우리는 봅니다. 하지만 우리 인생은 그렇게 잘 보이지가 않죠. 근데 우리는 이렇게 성경 말씀을 다 보듯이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한 번에 볼 수 있는 이 영원한 눈이 없기 때문에 늘 안개 속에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제자들처럼 동일하게 주님을 이해할 수 없다면서 떠남을 고민하는 순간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인생을 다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결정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것은 이해되지 않아도 예수님이 생명이심을 믿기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처럼 주님 곁에 머물기로 작정하는 것입니다. 네, 이 요한복음 말씀은 계속 아주 명확하게 한 주제로 흐르는 것은 이해가 아니라, 이해가 돼서 믿는 게 아니라 믿음을 선택하는 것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게 내가 이해되지 않아도 예수님이 생명이심 믿기로 선택하는 것, 그리고 베드로처럼 주님 곁에 머물기로 작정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알 수 없는 이 인생 속에서 내릴 수 있는 가장 지혜로운 선택이 아닐까 합니다. 물론 그 안에 가룟 유다 같은 모습이 있어서는 안 되겠죠. 유다는 몸은 머물렀지만 마음으로는 예수님을 팔 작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건 진짜 관계가 아니죠. 예, 주님은 우리의 마음이 어디 있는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이 안개 속에서 우리가 주님 곁에 진짜로 머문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일까요? 첫째로 모르겠어요 기도를 시작하는 정직한 머무름입니다. 이해되지 않을 때 억지로 믿습니다 라고 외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내 복잡한 마음을 솔직하게 고백하는 것이 머무름의 시작입니다. 인생이 꼬이고 하나님이 도무지 이해되지 않을 때 세련된 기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주님 앞에 앉아 이렇게 말씀해 보세요. 주님, 솔직히 지금 상황이 너무 이상해요. 이해가 하나도 안 돼서 마음이 너무 어렵습니다. 그런데도 제가 갈 데가 주님밖에 없네요. 저 그냥 여기 있을게요. 이게 바로 베드로의 마음이고 가룟 유다와는 다른 진짜 머무름입니다. 둘째로 하나님께 질문하고 손은 놓지 않는 관계 중심의 머무름입니다. 이해 안 가는 일 앞에서 안 해 하고 문 닫고 나가는 게 아니라 주님 문 앞에 쭈그리고 앉아서 질문을 계속 던지는 거예요. 하나님 왜 그러셨어요? 하나님 언제 알려주실 거예요? 하나님 저 이해 안 되는데요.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답을 몰라도 예수님 집 마당에서 서성이는 것. 예수님은 그 서성거림을 믿음이라고 불러주십니다. 세 번째로 과거의 증거를 붙잡는 기억의 머무름입니다.
미래가 보이지 않을 때 과거에 나를 도와주셨던 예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안개가 너무 짙어서 한 치 앞도 안 보일 때는요, 지나온 길을 한번 되돌아보는 게 도움이 되죠. 그때 나를 살리셨던 주님, 그때 나를 먹이셨던 주님의 손길을 기억해 보는 것입니다. 네, 그때도 주님이 하셨지. 그러니까 지금 이 안개 속에서도 주님은 여전히 내 곁에 계실 거야. 내 인생을 다 모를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지혜로운 선택은 나를 사랑하셨던 주님의 과거를 믿고 오늘을 지나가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가룟 유다의 딴 생각을 내려놓는 진심의 머무름입니다. 몸만 교회에 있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의 플랜 B를 내려놓는 것이죠. 가룟 유다는 예수님이 자기 기대대로 안 움직이니까 딴 생각을 품었습니다. 우리도 그럴 때가 있죠. 예수님 믿어도 별거 없네. 다른 방법 찾아봐야지 하는 마음 말이에요. 오늘 우리 마음의 플랜 B를 내려놓으면 좋겠습니다. 잘 안 풀려도 주님이 생명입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이 고집스러운 믿음이 우리를 진짜 제자로 만듭니다. 오늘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을 정리해 보길 원합니다. 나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어떠한가? 사람들이 나에게 실망할까 봐 불안해하고 있는가? 나는 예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어떤 태도로 머물고 있는가? 바라기는 예수님 곁에 끝까지 머무는 진짜 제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생명이십니다. 나를 위해 죽기까지 사랑하신 너무 좋은 분입니다. 제 인생이 다 이해되지 않더라도 그 사실만큼은 꼭 붙잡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이렇게 고백하는 이 고백을 들으시고 기뻐하시는 예수님과 오늘 하루도 깊이 동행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때로는 사람과의 관계가 두렵고 주님의 뜻이 이해되지 않아 마음이 무겁습니다. 하지만 내 앞길을 다 알 수 없기에 오히려 오늘 주님 곁에 머물기로 다시 선택합니다. 가룟 유다처럼 몸만 있는 자가 아니라 베드로처럼 주님께 생명이 있습니다 고백하며 끝까지 함께하는 진짜 제자 되게 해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